얼른 일어나서 밥 먹어. 뭐뭐 해야 해. 应该 일어나야 해.
你应该起床。
밥 먹어야 해.
你应该吃饭。
이 닦아야 해.
你应该刷牙。
부정할 땐 不. 안 일어날래.
不起。
안 먹을래.
不吃。
안 닦을래.
不刷。
일어나야 해.
你应该起床。
안 일어날래.
不起。
말 들어.
听话。
일어나야 해. 你应该起床. 안 일어날래. 不起. 말 들어. 听话. 오늘의 패턴 격파. 应该,不. 应该는 무엇 무엇 해야 한다 라는 의미로 줄여서 该라고도 합니다. 你应该起床. 일어나야 해. 你应该吃饭. 밥을 먹어야 해. 你应该刷牙. 이를 닦아야 해. 不는 무엇 무엇 하지 않다 라는 의미로 부정을 나타냅니다. 不起. 안 일어날래. 不吃. 안 먹을래. 不刷. 안 닦을래. 내공을 더 쌓아볼까요? 听话, 말 들어. 听话는 말을 듣다, 순종하다 라는 뜻으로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훈계하거나 타이를 때 쓰는 말입니다. 오늘 배운 패턴 应该, 不를 활용해서 대화를 만들어 볼까요? 늦잠 자는 아들에게 일어나야 해. 你应该起床. 안 일어날래. 不起. 말 들어. 听话. 다이어트하는 딸에게 밥을 먹어야 해. 你应该吃饭. 안 먹을래. 不吃. 말 들어. 听话.
사탕을 먹은 아이에게 이를 닦아야 해. 你应该刷牙. 안 닦을래. 不刷. 말 들어. 听话. 그럼 이제 신나는 리듬 신공. 얼른 일어나서 밥 먹어. 뭐뭐 해야 해.
应该。
일어나야 해.
你应该起床。
밥 먹어야 해.
你应该吃饭。
이 닦아야 해.
你应该刷牙。
부정할 땐 不. 안 일어날래.
不起。
안 먹을래.
不吃。
안 닦을래.
不刷。
일어나야 해.
你应该起床。
안 일어날래.
不起。
말 들어.
听话。
밥 먹어야 해.
你应该吃饭。
안 먹을래.
不吃。
말 들어.
听话。
이 닦아야 해.
你应该刷牙。
안 닦을래.
不刷。
말 들어.
听话。
뭐뭐 해야 해.
应该。
부정할 땐 不. 아휴, 못 살아. 말 좀 들어라. 얼른 일어나서 밥 먹어. 뭐뭐 해야 해. 일어나야 해. 밥 먹어야 해. 이 닦아야 해. 부정할 땐 안 일어날래. 안 먹을래. 안 닦을래. 일어나야 해. 안 일어날래. 말 들어. 밥 먹어야 해. 안 먹을래. 말 들어. 이 닦아야 해. 안 닦을래. 말 들어. 뭐뭐 해야 해. 부정할 땐 아휴, 못 살아. 말 좀 들어라.